우리 고미가 원래 이런 데 올 강아지가 아닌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자만추가 어려워서요.
네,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죠?
굉장히 사적인 질문이네요. 서른하나란 말은 해두지만 굉장히 불쾌합니다.
아, 주인분 말고 반려견 나이요.
암컷의 나이를 아무렇지 않게 묻는 건 실례 아닌가요?
그럼 뭐 고객님은 신청 못 하시는...
고미는 십오 년생 양띠입니다.
네, 여섯 살이요.
저기요! 만으론 다섯 살이에요.
네, 반려견 직업은 어떻게 되죠?
강아지도 직업이 있나요?
아휴, 당연하죠. 뭐 유튜버라든지 군인이라든지 경찰, 마약탐지, 배우 뭐 이것저것 많잖아요.
아... <clears throat> 전 우리 고미 아빠를 물 한 방울 안 묻힐 정도로 귀하게 키웠습니다.
아, 주인분 재력이 상당하신가 보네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주인분 직업과 연봉을 알 수 있을까요? 고미가 금수저일 경우 매칭이 수월하거든요.
그래요? 어... 제 직업은 프리랜서고 월 이백씩 버는데 수익이 그때그때 달라 이백 넘게 벌 때도 있습니다.
네. 자, 그럼 고미의 맞선견으로 어떤 강아지를 원하세요?
우선 유서 깊은 순종이면 좋겠고요. 보시다시피 우리 고미가 아주 작고 연약해서 우리 고미를 지켜줄 중형 이상의 개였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의 중형견 이상. 근데 고객님, 소형견은 대형견과 같이 있으면 상대적으로 위축되고 무서워해서 체격은 비슷한 애들로 매칭해 드릴게요.
아, 그 문제라면 괜찮습니다. 우리 고미는 지가 대형견인 줄 알기 때문에 어떤 대형견이 와도 쫄지 않습니다.
아, 네. 그럼 제가 곧 연락...
아직 안 끝났습니다. 강아지 주인은 최소 연봉 육천 이상의 어리고 예뻤으면 좋겠습니다.
아, 고객님, 지금 고객님 짝을 찾는 게 아니라 반려견 짝을 찾는 건데요.
주인을 봐야 강아지가 살아온 가정 환경을 볼 수 있고 그 강아지 견성을 알 수 있죠. 내가 여기 이백을 냈는데 그거 하나 요구 못해요?
아, 물론 하실 수 있죠. 예. 근데... <laughs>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곰이라고 하고 포메라니안이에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캐...
춘식 씨 맞죠? 직원분께 미리 들었어요. <laughs>
해놔, 그건 주인 새끼가 멋대로 지은 거고 제 진짜 이름은 케르베로스예요. 해놔, 족간 새끼. 케르베로스라 그렇게 일렀구만. 이래서 검은머리 짐승이랑 상종을 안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laughs> 근데 춘 아내는 케, 케르베로스 씨 왜 이렇게 부들대세요? 혹시 추우세요?
아니요, 존나 열받는데요.
아,
초면에 실례지만 개껌 한 가치 해도 될까요?
아,
막껌?
아, 아니요. 전 개껌 별로 안 좋아해요. 되도록이면 제 앞에선 개껌 안 무셨으면 좋겠는데.
그럼 우드스틱은 물어도 되죠?
아, 네. 직업은 어떻게 되세요?
직업이요? 경비요?
우와, 경비요? 드라마 보면 경비견들 진짜 멋있어 보이던데. 회장님 별장 이런 데 경비 서는 거예요?
아니요, 주인 새끼 집 지키는데요.
아, 그, 그럼 취미는 어떻게 되세요?
취미요? 입질이요?
아, 그럼 좋아하는 음식은...
개껌이요?
저기요! 왜 아까부터 자꾸 신경질이에요? 싸우고 싶어요?
아, 죄송해요. 몸에 화가 많아서. 고미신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저요? 어, 뭐 이상형은 딱히 없고 고자 새끼만 아니면 돼요.
뭐요? 고, 고자가 어때서요? 어때서? 아, 아.
뭐야 진짜.
아이씨, 개쪽팔리네 진짜. 이백씩이나 받아먹고 뭐 이딴 엉덩이 냄새도 안 맡을 새끼들만 소개시켜주는 거야.
고민씨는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전 집에서 잠시 쉬면서 사업을...
야! 얼굴 봐! 구경 났어? 어, 다시 말씀하세요.
아, 네. 전 집에서 잠...
야! 너 방금 뭐랬어? 너 내 욕했지? 일로 와봐! 일로 와보라고! 야! 어디 가? 아이 새끼 토끼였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냥 집에서 놀고 처먹는 백수예요.
어... 허허, 그렇군요.
그쪽은요?
전 그냥 뭐 인플루언서입니다.
에? 진짜요? 인스타 알려줘봐요.
아, 인스타는 따로 없고 이래봬도 마장동에서 매너온도 구십구 받은 인플루언서입니다.
아니 씨발 살다 살다 당근마켓 인플루언서는 처음 보네. 하, 뭐 어쨌든 뭐야 어디 갔어?
야! 내가 토끼면 못 잡을 줄 알아? 너 아까 내 귀색이 다채롭다고 염병 떨었지? 멀리 있으면 내가 못 올 줄 알아?
하, 됐다. 그냥 집이나 가자.
어?
아버님, 혹시 댁 아드님은 언제 오세요?
뭔 소리여? 내가 맞선 남인데.
네?
야! 늙은이 맞선도 보면 안 되냐? 하여간 요즘 것들은 배려와 공경심이 없어.
아니, 맞선이 봉사도 아니고.
아가리! 어디에 어른이 말하는데 포메 나부랭이가 주둥이를 놀려 뒤질라고. 물!
네?
아, 물! 야! 수저 세팅은 안 하냐? 이 나이 먹고 늙은 내가 아리? 야! 귀가 먹었냐? 아님 늙은이 말은 말 같지도 않다는 거야 뭐야? 어? 야! 네 주인 불러와! 가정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개새끼 모양이 이 모양이야!
야! 나 결혼 안 해!
어, 중성화는 잘 끝났고요. 봉합한 부위가 터질 수 있으니 되도록 깔때기는 벗기지 마시고.
선생님, 주무시면 안 되는데. 선생님, 일하셔야죠.